농지법 위반이라는 거, 농지법 위반하지 않군요. 농지에 건축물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죠.
예, 아는 사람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
예. 네.
그런데 그게 아름아름 여태까지 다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옛날에 우리 선배들한테 차명으로 그렇게 한다는 소리는 좀 간혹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자기 실명으로 이렇게 했다는 걸 보고서는 정말 처음에 놀랬고요.
실명으로, 예. 그 LH 사태를 좀 이제 좀 건드려 볼게요. LH 사태가 일어나게 된 원인은 뭐라고 보세요?
이게 이제 손 기자님도 도시계획을 하셨지만 저희가 도시계획을 배울 때 이제 교수님들이 처음에 얘기하는 게 이제 그런 윤리의식을 얘기합니다.
네네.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도시계획을 하는 분들은 사실은 도면을 다 보기 때문에 그걸 어떤 경제적인 시각으로 보기 시작을 하면 나쁜 짓을 할 수 있는 유혹에 굉장히 많이 빠져 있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나 제가 알고 있는 도시계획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런 부분들은 소수였어요.
어, 그렇고 별로 없죠.
예.
예.
그런데 LH가 어떻게 하다 이 지경이 됐을까라고 보면 저는 공직사회 전반에 깔려져 있는 공정이 무시되고 반칙이 일반화되고 힘세고 버티면 그냥 넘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일종의 학습이 공직사회 전체를 병들게 했다고 생각이 돼요.
네. 음.
아주 비근한 예로 여러분들 문재인 정권 들어서 청문회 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한 장관이 뭐 거의 스물아홉 명인가 제 기억에 그렇습니다.
꽤 많죠.
그러니까 아무리 청문회에서 의미 있는 지적사항이 발굴이 되고 지적을 해도 그냥 대통령이 임명을 강행했죠. 무리하게 진행시켜놓고 또 아니면 아닌 형태로 또 금방 모면을 하고, 아, 저는 그런 게 알게 모르게 그때 그 사건에만 있지 않고 공직사회 전반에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총체적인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 요즘 젊은 친구들이 주식에 빠져 있어요.
예, 엄청 빠져있죠.
또 비트코인, 예, 블록체인 뭐 이런 식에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데, 그 내면을 보니까 제일 미련한 사람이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뭐, 그, 그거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노동하는 사람은 문제가 있고, 이제 자본, 이걸 먹는 사람이 이긴, 이게 너무 팽배하더라고요, 좀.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불신이 굉장히 큰데요. 저는 공직사회에서도 똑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양심을 지키고 자기 역할을 하는 사람들보다 어떤 정치적인 유불리에 따라서 일종의 라인을 형성한 사람들이 훨씬 더 출세를 하고, 또 한편으로는 재테크에 능해서 오히려 회사 다니면서 적당하게 경제적인 재테크를 잘한 사람이 훨씬 더 노후에 안정적으로 살더라.
네. 음, 음, 안정적이고, 네.
그리고 돈을 많이 벌면 뭐 그런 거죠. 우리가 승자면 다 좋게 평가되는 거죠.
네.
예, 공부 잘하면 애들이 좀 나쁜 짓 해도 다 용서를 했잖아요, 엄마 아빠들이.
예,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그 스포츠 학폭, 예, 이런 것들이 예전에 다 그래도 역량 좋으니까 뭐 이런 애들을 건드려 이랬던 거가 우리 사회 지금 전반에 그런 일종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저는 그게 공직사회를 강타했다고 봐요.
음,
그래서 참 이게 뿌리 깊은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저는 처음에 옛날에 우리 선배들한테 차명으로 그렇게 한다는 소리는 좀 간혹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자기 실명으로 이렇게 했다는 걸 보고서는 정말 처음에 놀랬고요.
실명으로, 예.
아, 이건 단순히 뭐 이해찬 전 당대표는 뭐 밑에 물이 썩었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차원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공직사회 전반 자체가 부패라는 물에 거의 빠진 것 같고, 좀 의학적으로 말하면 여러분들 왜 그 어떤 중병의 환자가 수술하려고 들어갔는데 의사가 열었는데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서 도로 덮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음, 열었는데, 예, 예, 네,
저는 요번에 LH 사태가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됩니다.
음, 아,
그 요즘 이제 조금 조금씩 보도되는데 농지법 위반이라는 거, 농지법 위반하지 않군요. 농지에 건축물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죠.
예, 아는 사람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
예, 네,
그런데 그게 아름아름 여태까지 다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어. 그래서 야, 이렇게 법이 헌법에는 경자유전의 법칙이라고 정해놔서 농지는 농사 짓는 사람만 가지라고 하고 모든 다른 법안에서 법을 어겨도 다 이렇게 해왔어요. 도대체 언제서부터 언제까지를 처벌을 하겠어요.
음,
이참에 우리가 좀 이 토지를 소유하고 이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확고한 원칙과 페널티를 줘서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적어지게 하는 거.
음,
어, 저는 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직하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다시 정직해지는 거. 아, 우리가 그동안 농지법은 정말 잘못 운영해왔다라고 이, 인정하는 거. 아, 이게 빨리 될까?
음.
그런 생각이 좀 걱정입니다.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왜냐하면은 저도 들은 게 이제 저도 LH 출입을 했지만 이제 거기 있는 나이 드신 분들이 저희끼리 얘기해가지고 아마 못 느꼈을 가능성이 크다. 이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조차도 몰랐으니까 지금 실명으로 거래가 나간 거고.
음, 음,
근데 박사님 말씀하신 걸 들으면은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리는 정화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거를 밟아야지, 안 그냥 뚜껑 열었다가 그냥 아 이거 손댈 수 없으니까 <laughs> 닫자 그러면 더 큰 문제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최근에 특검을 하자는데 굉장히 많은 지지, 찬성 의사를 보이고 있더라고요. 근데 왜 그럴까라고 보면 저는 뭐 검사들이 더 잘할 것 같다는 이런 거보다는 지금의 조사 방식에 대한 불신에서 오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아마 많은 국민들이 농지에 관해서는 한두 번 그런 유혹 또 그런 사례들을 많이 봐오셨을 거예요. 그러면 어, 얘는 걸리는데 얘는 안 걸리는 애? 저는 이런 사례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 아, 그래서 이게 참 걱정입니다.
음,
어떻게 이 일을 주워 담을지. 근데 문제는 지금 뭐 국토부 장관 사의를 표명했는데 <laughs> 사표 수리가 안 돼 있고, 근데 또 공교롭게도 지금 장관이 전직 LH 사장 출신이라서 그럼 LH가 조사받을 때 사실은 가-, 불려가서 조사를 같이 받아야 되는 게 아닌가.
네. 그쵸, 몇 번. 네. LH 사장이었죠. 예. 그렇죠, 사실은.
왜냐면 그때 책임자였으니까요.
네.
그런데 또 새로 사장은 임명이 됐다 취소가 돼서 사장도 없고.
또 취소됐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책임지는 주체는 없고 전부 다 조사 대상으로만 만들어 놓고 보니, 또 지금 국회에서는 그 국정조사하고 특검을 놓고 청와대까지 하느냐, 뭐 박근혜 정부까지 포함하느냐, 엘씨티까지 집어넣느냐고 하니 이렇게 넓게 하면 대한민국 경찰과 검사들은 다른 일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이 일만 한 몇 년은 해야지 진실이 밝혀질까? 이런 생각이 들면 아, 이거는 안 하겠다는 얘기처럼 들린다.
네. 음.
아니면 선거 전에 그냥 하는 시늉만 하겠다. 그래서 몇몇 좀 약하고 백 없는 사람들만 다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국민들이 많은데 저는 그 마음 충분히 이해가 합니다.
네. 네. 음. 아. 그렇다면 이제 다른 이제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주택 공급에 대한 걸로 넘어가면은 아까 이제 신도시에 대해서는 이기 신도시를 먼저 하고 이제 그런 견해를 밝히셨는데 정비사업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음, 네.
이제 워낙 이제 지금 정권 출범 때부터 워낙 정비사업을 특히 재건축을 묶어놓은 상태라서 이거를 풀어야 된다는 의견은 많은데 또 저는 또 이제 반대 이제 국토부 쪽이나 반대 의견을 얘기하면은 지금 풀면은 진짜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시장이 또 한번 흔들릴 거다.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면은 공급이 막힌 상태에서 이제 재건축 나와서 멸실 물량이 나오면 이제 막 흔들리는 거잖아요.
<laughs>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지금 보시나요?
근데 저는 국토부가 약간 공포를 조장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을 푸는 순간 가격이 오른다고 자꾸만 그러는데 지금 서울의 집값이 사실은 너무 비쌉니다.
음.
예.
그렇죠.
규제를 지금 뭐 푸는 게 아니라 저는 몇 가지 뭐 예를 들어서 재건축 거주자 요건, 예, 예, 거주자 요건 이런 것들 경미한 것들만 풀어주면 가격이 오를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이 돼요.
환세, 예, 거주자 요건, 네. 네. 음.
예, 그래서 이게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저는 보여지는데 오히려 지금 재개발 재건축의 규제를 이렇게 잘 선별해서 완화하는 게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들까? 아니면 이 문제가 많은 신도시를 이 토지 투기를 방치한 채 밀어붙이는 게 사회적 비용이 더 적게 들까? 저는 일반 국민들도 충분히 비교가 가능할 거라고 봐요.
음.
그래서 아까 우리도 처음 논의했지만 만약에 문재인 정부 출범 초기에 신도시든 재개발이든 먼저 시작했더라면 아마 이천이십 년의 주택가격 폭등은 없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거 얘기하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실제로 그 아까 말씀하신 일 년 반의 시차 그거 잃어버린 일 년 반이죠. 어떻게 보면 그것만 어떻게 했어도 지금쯤 이 지경은 안 왔을 거라는 얘기를 많이.
네. 맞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똑같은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는 방법은 그때보다 지금은 보유세도 높여놨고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도 있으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이라도 어떤 방법이 정말 사회적 비용이 적게 드는지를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국토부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짓겠다고 하는 주택이 이백만 호가 넘습니다.
이백만 원 다 합치면.
예, 근데 저는 정말 이백만 호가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음.
예, 그러니까 기존 주택을 고치지 않고, 어, 그냥 저렇게 새 주택을 이백만 호를 짓는 게 우리가 과연 소화할 수 있는 물량인가라고 보면 오히려 정부 스스로가 주택 공급에 대한 약간 공포심을 갖고 본인들이 하려고 하는 정책을 밀어붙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저는 지금 이사대책에서 나오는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정책에 대해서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공공재개발 재건축의 핵심은 정비사업의 주체로서 엘에이치의 역할을 굉장히 강화하는 겁니다.
그렇죠. 음. 네. 강화한 거죠. 네.
예. 그런데 LH 사태를 충분히 마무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엘에이치의 역할을 강화하는 법을 사월, 오월 국회 때 완결하라는 게 대통령의 지금 지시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걸 하겠다고 그만두지 않고 있는 변창흠 장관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저는 국민 여러분, 이건 정말 말이 안 되죠. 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공공성을 확보하는 것과 엘에이치를 사업의 주체로 만드는 거를 정말 혼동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재개발 재건축 이익 생기면 상당 부분 공공화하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이 엘에이치가 들어가서 하는 방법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당이 밀어붙이지 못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공공성을 강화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제가 재밌는 사례를 이제 해외 사례를 봤어요. 어, 근데 보통 우리가 예전에는 개발 이익을 환수하는 방법으로 뭐 기부 체납으로 토지를 받거나, 예, 아니면 개발 이익에 대한 일정 부분 돈으로 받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많이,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방법 외에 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는 임대주택이라고 하지만 아, 미국에서는 affordable housing이라고 해서 조금 그래도 중산층, 중서민층이 살 수 있는 좀 저렴한 주택의 공급을 의무화하는 제도들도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어, 어디서 나오는 개발 이익 자체를 어, 일정 부분 돈으로 환수해서 오히려 아주 정부 지원이 없으면 안 되는 지역에 그 개발 이익을 나눠주는 해서 좀 결합 방식으로 어, 개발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음.
또 하나 재밌는 건 그 개발 이익을 환수를 한 다음에 지역 주민들에게 약간 지분 형태로 나눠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지분으로요?
예, 그래서 지금 당장 실현하는 게 아니라, 예, 나중에 이제 그쵸, 채권을 들고 있는 거죠.
아, 채권을 들고 있는 거네요? 예.
근데 옛날하고 다르게 최근에는 금융기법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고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게 사실은 그렇게 지분화하고 이러는 것에 별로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첨단 기술을 도입한 부동산 시장을 고민한다고 하면은 저는 개발 이익을 환수하고 너무 사유화하는 걸 막을 수 있는 방법들은 굉장히 많다고 보고 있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우리가 주택을 공급해야 되는 계층을 조금 더 정책을 이렇게 타겟팅한다고 할까요? 그래서 정말 정부가 자기 스스로 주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전폭적인 지원과 계층 사다리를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정상적인 세금 내고 그다음 정상적인 절차를 밟으면 저는 뭐 그것을 강제로 환수하는 것들은 조금 걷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마지막으로 왜 이렇게 자산의 격차에 차이가 생길까라고 보면 저는 뭐 집을 아무리 뭐 대리석이나 금으로 바른다고 해서 저는 그게 그 차이가 수십억씩 나지는 않습니다.
네. 그거 아니죠. 예.
가장 중요한 차이는 로케이션과 그 로케이션이라는 것은 주변의 여러 가지 인프라하고 관계된 거죠.
예. 인프라죠. 예.
제일 중요한 게 학교, 교통입니다. 좀 저소득층이나 좀 어려운 사람들이 사는 지역의 주거 환경을 그들이 차별받지 않고 양질의 교육 서비스를 받고 여러 가지 공공 서비스를 받도록 해주면 저는 집값을 올리지 않고도 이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너무 대출이 어렵습니다.
지금 대출 너무 어렵죠, 지금.
아니, 알고 봤더니 토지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해준다고 하는데 주택은, 그러니까 뭐 주택은 뭐 거의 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서 일명 금수저, 집에서 상속을 받거나 증여를 받거나 이럴 수 있는 사람들만 지금 집을 사고 있는데, 저는 조금 청년층에 한해서는 더 장기로, 어, 일종의 월세 내는 기분으로 집에 자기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정도의 금융대책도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안 되죠. 십오억 초고 영이잖아요, 지금. 예. 음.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